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큐브엔터요.
다시 한번요.
어, 큐브엔터요.
큐브엔터요.
예, 예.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만 천 원에 십 퍼센트요.
이만 천 원에 십 퍼센트요.
예, 예.
하필이면 왜 올라올 때 제일 꼭대기에 샀을까요?
그게 물, <laughs> 산 물렸어요.
네, 주식을 위에 사게 되면 수익이 안 난다고 제가 어, 지금 팔 년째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티비에 나와서 제가 전문가 생활하면서 위에 올라올 때 사면 수익이 안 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예.
그러면 이런 걸 물어본단 말이에요. 아니, 큐브엔터가 이거 위에 올라오면 사면 안 되는 거 알겠는데 아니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라고 물어봐요. 그죠? 아마 시청자님도 여기서 올라갈까 봐 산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지금 시청자님 매수 딱 하신 자리 보면은 여기 이만 천 원짜리 딱 보세요. 최근에 만들어진 어, 네모를 그려볼게요. 최근에 만들어진 이 빨간 네모선에서 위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시청자님 매수가는 까만 선입니다.
아,
어딘 것 같아요?
까만 선이요.
까만 선이면 위에요? 아래예요?
아래요.
그럼 저기 아니요 위에 아니 까만 선이 지금 위쪽입니까? 아래쪽입니까? 여기가? 최근에 지금 한 육 개월 동안 움직였던 주가의 움직임에서 얘가 지금 위쪽에 있는 것 같아요?
까만 선이 위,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검은 선이 위에요.
그러니까요. 위에 샀는데 수익이 날 거라 생각하세요? 아니면 물린다고 생각하세요?
아, 뭐, 한년 사지하고, 뭐, 마스크 벗고 뭐 하면은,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이렇게 물릴 다 자리에서 뭐 좋다고 하니까 이렇다고 하니까 저렇다고 하니까 샀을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요. 그런 거 뭐 이렇다고 하니까 저렇다고 하니까 그렇다고 하니까 좋다고 하니까 뭐 마스크 한다니까 뭐 큐브 엔터니까 엔터주 좋다니까 이런 걸로 사면 안 된다 이 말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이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격을 비싸게 사면 안 된다니까요.
아, 예, 예.
그 이유 때문에 사람들은 이 자리에 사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산다고요.
아,
사람들이 우리 약장수한테 사기를 당하거나 바가지를 쓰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
좋다고 하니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사니까.
아,
안 좋다고 하면 누가 바가지를 쓰고 누가 사기 당하겠습니까? 좋다고 하니까 사기를 당하고 좋다고 하니까 바가지 쓰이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시청자님이 뉴스 보고 티비에서 보고 전문가가 좋다니까 샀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가격도 안 보고 산다니까요. 시청자님 어디 마트 가셔가지고 그렇게 쇼핑하시는 분 아니잖아요. 그죠?
아, 예.
그러니까 주식하는 방식과 쇼핑을 하는 방식은 똑같다. 무조건 어떻게 사라? 비싸게 싸게. 비싸게 싸게. 자, 비싸게 사야 될까요? 싸게 사야 될까요?
싸게요.
맞아요. 그럼 비쌀 때가 언제입니까? 좋다고 하면 비싼 거예요. 그것만 명심하면 돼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지만 상담자분들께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제가 잘 안 듣는다 했던 게 뭐냐면 제가 이걸 산 이유는요.
예, 예.
전문가가 좋다 했어요. 친구가 좋다 했어요. 티비에서 좋다 했어요. 엔터 주고 날아간다 했어요. 다 필요 없는 이야기예요. 다 바가지 써, 썼다 이야기예요. 그냥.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여기서 사면 안 된다는 걸 명심하시면 되고요.
예, 예.
아니 근데 여기서 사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라는 질문에 있어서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그러면 그런 거 보고 사면 됩니다. 아, 여기도 올라갈 수 있구나. 올라갔으니까 다음에 떨어지면 여기가 바닥이 되겠구나. 그럼 내가 여기서 사야지 라고 하는 돌파 지지 반등의 개념으로 우리가 매매 접근을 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맨날 누가 좋다고 하니까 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여기는 어, 애초에 사면 애매한 자리였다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도 이만 천 원짜리까지 올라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지금 그렇게 계속 움직이고 있는 방향성이거든요. 근데 이만 천 원까지 올라왔는데 또 저기서 이만 이천 원 뚫고 못 가면 뭐 해야 될까요?
예. 내려야죠. 다, 매도해야죠.
맞아요. 팔아야 돼요. 팔아야지 얘가 또 떨어질 수 있고 만 팔천 원 되면은 다시 살 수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만 이천 원 뚫으면은 이만 사천 원, 오천 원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매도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뚫지 못하면은 매도, 뚫으면은 가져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애초에 이렇게 매매하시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좋으면 이렇게 사면 돼요. 아이고 이게 좋다고 그러면 이만 이천 원이 아니라 나는 만 팔천 원에 사야지 하고 기다리시면 돼요.
아.
다음엔 그렇게 매매를 하세요. 아시겠죠?
그 만 팔천도 이만 천에도 왔다 갔다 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럼 만 팔천 원 샀으면 됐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자꾸 그 이야기를 똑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죠? 미 위에서 사지 마라 이야기를 제가 가르쳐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예. 아, 예.
다음에 이렇게 제발 좀 하지 마세요. 그러면 수익을 내기가 좀 더 쉬워질 겁니다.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